이것도 점차 사익보호성 인정하는 방향으로 많이 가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솔직히 수도도 그렇잖아요. 아, 우리 집에서 녹물을 틀었는, 틀었더니 녹물이 나와. 또 마셨는데 계속 배탈이 생겨. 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느냐? 지금까지는 뭐, 아, 이거 막고 있는 거야. 국가가, 법원이 막고 있는 거야. 안 돼, 안 돼. 이거 골치 아프잖아. 이거 뭐 소를 제가 뭐, 뭐 진짜 그 각 가정에서 말해. 좀 막 들고 일어날 테고 또 얼마나 머리 아파. 그게 아직 인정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점차 힘이 세지면 국민들이 이제 점차 인정하죠. 그럼 어떻게 하겠어? 수도관 다 갈아야 돼요. 수도관이 문제가 걸려 사실은. 물이, 물 문제 좀 알다시피 수도관이 녹슬어가지고 중간에 파이프가, 어? 결국 녹슬물이 나오고 뭐 이상한 게 나오고 그러. 근데 이제 그 공사가 엄청나죠. 공사 비용. 그러니까 이제 내비 두고 있는 거야, 지금. 인정하자니 이거 참 골치 아파. 예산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거야. 그러니까 대부분도 선뜻 수도법에서 사익보수 인정한다 이렇게 말하기가 참 부담스러운 거야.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, 이거는. 세상에 우리나라 지금 아파트 단지, 오래된 아파트 단지 다 이게 수도관 노화되고 다 이게 가려요, 걸려 사실은. 또 옛날에 했던 것들은. 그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. 일반 주택은 어떻게 했어요? 산골짜기 주택들 많잖아요. 산동네, 이 동네처럼 막. 이게 수도관이 얼마나 잘못됐겠어, 솔직히. 다 뜯어내야 돼. 막 바닥 다 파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수도법이 사익보수, 우리는 이해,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우리 느낌이 안 오죠. 왜? 왜 수도법이 사익보수이면 깨끗한 물 오고 줘야지. <laughs> 짜증나게 말이야. 어? 어? 사익을 보호해줘야지 수도법이 말이야. 그죠? 근데 왜 이걸 부정하느냐? 현실론과도 관련이 있어. 이게. 응? 그 시민단체에서는 계속 이런 거 뭐 인정하자 하는 거야. 어? 짜증나지. 현실을 모르는 시민단체지. 맞아요. 시민단체도 참 현실을 몰라. 근데 그게 방향이 돼버리는 거예요. 현실을 모르는 맞아요. 왜? 걔네들은 예산 생각 안 해. 씨, 무조건 해달라 해달라 시민단체를. 그럼 짜증나지. 공무원 입장에서 지금 씨, 돈이 있어. 지금 씨, 미친놈들만 시민단체. 맞아요. 미친놈들이요. 근데 역사 발전이라는 건 미친놈들이 천천히 바꿔. 걔네들은 강하게 주장해줘야 돼. 맞아요. 그래야 좀씩 좀씩이라도 바꾸지. 약하게 주장하면 아무것도 안 바뀌걸랑. 아무것도 안 바뀌는 거야, 세상이라는 건. 그, 그 사람들 이해를 해줘야 돼요. 나는 시민단 나도 보면 참 개념 없어. 이 새끼들 뭐 말도 안 돼 지금. 근데 그 사람들을 부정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. 그게 부정하면 안 되는 거죠. 그쪽으로 가긴 가야 걸랑. 시간의 문제인 거지. 현실적으로 이게 가긴 가야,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으면 못 가는 거지. 가긴 가야 돼. 그럼 수도 깨끗한 물이 나와야지. 왜 생수를 먹니? 이거 생수 먹다 보니까 뭐 플라스틱 조각 나오고 플라스틱 뭐 대, 저 태평양에 가가지고 뭐 이거 뭐 이거 먹고 다 보니까 물고기 먹고 그런 게 나오잖아. 우리 신문 많이 보잖아. 그 왜 그래 다? 아니, 수돗물이 안 깨끗해서 그런 거지. 왜 이걸 먹고 있겠어? 우리가 수돗물 밖에 나와서 먹으면 되는데.
맞아요. 그러니까 수돗물 깨끗하게 사익보호성 있어야 돼. 소를 제기해서 손해배상 인정한다고 가정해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아, 수돗물 제대로 나오는 거야. 그럼 이게 필요 없어진다고. 이게 필요 없어. 그럼 플라스틱 없어지잖아. 많이 없어질 거 아니에요. 그죠? 나도 이거 먹을 때마다 찝찝해. 수돗물을 먹어야 되나? 생수를 마셔야 되나? <laughs> 아니, 수돗물 마시다 좀 찜찜하잖아. 그지? 수돗물을 직접 마시는 사람. 밖에 나가서 직접. 그렇진 않죠? 왜 웃어? 막 웃잖아. 근데 이거 먹으면 또 이게 알잖아. 플라스틱 문제 생기고, 그치? 환경 오염시키는 거 다 아시죠? 다 아시죠? 저도 알아. 이거 없어져야 돼, 그치? 수돗물 깨끗해져야죠. 우리 방향이 맞는 거예요, 그러니까. 그 다만 이제 현실론적인 게 벽에 부딪히는 거예요. 그 정책 결정하는 사람들이 좀 균형 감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또 전혀 입을 닥쳐라 이렇게 말할 수 없다, 이거예요.